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할렐루야. 오늘 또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지금 말세에 살고 있습니다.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시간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주님으로 이 땅에 처음 오신 때부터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때까지의 시간이 말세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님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신음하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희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저 천국에 올라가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심판의 주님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고 마귀를 추종하던 모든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 말세에 자신이 심판받을 시간을 지연시키기 위해 하나님께 맹렬히 반항하고 사람들을 죄로 이끌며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말세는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사는 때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말세는 사람들이 위험하고 위태롭고 힘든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악한 마귀의 공격과 유혹 아래 말세를 살아가는 삶, 사람들의 모습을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렇다면 말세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첫째, 믿음을 굳게 해야 합니다. 말세에는 믿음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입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많은 환난과 고통이 있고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기에 말세에는 믿음을 지키기 어렵고 많은 사람이 배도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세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더욱 굳게 지켜야 합니다. 둘째, 거룩한 생활에 더욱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에 그분을 섬기는 우리 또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악한 마귀의 공격을 차단하는 가장 좋은 방호벽이 됩니다. 셋째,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인간적인 욕망은 힘들고 고난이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고난을 이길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악한 마귀의 유혹과 공격이 극심하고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진 말세를 살면서 우리는 굳건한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며 예수님만 바라봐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지금 말세를 살고 있습니다. 악한 마귀의 유혹과 공격이 극심합니다. 우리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진 이때에 우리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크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